4개 해보겠습니다. 1번 큰 직사각형, 그치? 땅을 길이가 12cm인 철사를 모두 사용하여 같은 크기의, 자, 합동입니다. 4개의 직사각형 모양의 땅으로 구분지었다. 큰 직사각형 모양의 땅의 넓이가 최대일 때의, 그러니까 이게 고정된 게 아닙니다. 넓이가 최대일 때의 큰 직사각형 모양의 땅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고 그 풀이 과정을 쓰시오. 철사의 두께는 고려하지 않는다. 자, 큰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를 각각 XY. 자, 이게 서술형이니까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라 하자. 자, 그러면 요거 철사 길이, 자, X 두 개에 Y 다섯 개죠. 그죠? 그렇습니다. 2x 더하기 5y가 12로 주어져 있고, 이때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큰 직사각형 넓이는 바로 x 곱하기 y입니다. 자, 문제를 잘 봐야 돼요. 큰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그러면 x 곱하기 y가 최대일 때는, 자, 요거 산술기하를 쓰면요, 얘가 일정하니까, 자, 요렇게 되고, 요게 지금 10이거든요. 양변을 2로 나누고 제곱을 하면 36에, 자, 그래서 이게 10분의 36의 xy. 자, 임마가 넓이잖아요. 맞죠? 큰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는 바로 다름 아닌 요 부등식의 등호가 성립할 때입니다. 이 같은 자, 이 등호가 성립할 때예요. 등호가. 그지? 등호 성립할 때는 산술기하 평균의 등호 성립 조건. 얘랑 얘랑 같을 때죠. 그죠? 같을 때. 즉, 2x equal 5y일 때, 그죠? 큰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된다. 이때 x가 y 값을 구할 수 있죠. 요 2x랑 5y랑 같으니까 요 5y 자리에 2x 넣어봐라. 그럼 2x 더하기 2x. 자, 2x 6이군요. 자, x는 3, y는 5분의 6입니다. 그죠? 이때의 큰 직사각형 모양의 땅의 둘레. 큰 직사각형은 가로가 x고 세로가 y니까, 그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의 두 배잖아요. 그지?
그래서 2 곱하기 5분의 21 해서 5분의 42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로 푼 학생이 있는데 뭐 그래도 되고요. 만점을 줬고 쌤이 요거 산술기하로 좀 하는 것도 연습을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20번은요. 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인 함수 fx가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자연수 a의 최소값. 자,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잖아. X가 4보다 작을 때는 정해져 있습니다. 기울기 2분의 1. 자, 여기가 4,2인데요. 자, 여기에 4를 넣어보면 얘가 빵이 돼서 4,2 그대로 이게 이제 연결이 됩니다. 얘가 이래봤자 직선이에요. 직선. 얘가 반직선이죠. 그죠? <clears throat> 직선입니다. 그러면 임마가 기울기가 a제곱 마이너스 4인데 이게 이렇게 되면 1대1 대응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역함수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즉 <clears throat> a제곱 마이너스 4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죠? 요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은 a가 2는 안 돼요. 1하고 2는 안 되고 3부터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연수 a의 최소값은 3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때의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 하자. Fx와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데, 자, gx식을 구한 학생, 식 직접 구한 학생들이 많은데 필요 없습니다. 자, 대칭성을 이용하면 돼요. 자, a에 3을 대입하면 fx는, 자, 위에 대입을 하면요. 여기에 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5가 되면서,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정해졌고, 여기가 x는 지금 4죠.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여기 fx인데, 자, y equal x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Y equal x는 여기가 지금 4,2니까 그 두 칸 위에 4,4를 지나가겠죠. 그죠? 4,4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1인데 임마는 1보다 작고 완만하고 얘는 1보다 크기 때문에 기울기가 1인 직선은 어떻게 됩니까? 한 요 정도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얘가 y equal x입니다. 그러면 gx는 굳이 안 그려도 gx 뭐 대충 그려보면 뭐 어떤 식으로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뭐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죠? 얘가 gx가. 그래서 여기인데 맞죠? Gx가 이런 식으로 되는데 바로 그거는 요 넓이와 요 넓이 같을 테니까 바로 이 넓이의 두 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요 넓이만 구하면 되는데 그거는 여기랑 자, 요 넓이 S, 이 삼각형 두 개. 그래서 얘를 밑변으로 보면 됩니다. 공통 밑변으로. 알겠습니까? 자, 요 길이가 얼마예요? 2죠? 왜냐? 여기가 4,2였거든요. 여기가 4,4니까 길이가 2고, 응? 그럼 요때의 높이를 구하려면, 자, 요 x 좌표를 구해야 돼요. 자, 요 x 좌표는, 요 점은 뭡니까? y equal x하고 fx 중에서 요거하고의 그거잖아. 교점이잖아. 그래서 0입니다. 0,0이에요. 자, 그리고 요 점도 구해야 되겠죠. 요거는 얘하고 y equal x의 교점이니까 4x는 18, 4분의 18, 2분의 9입니다. 2분의 9, 당연히 2분의 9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S, 요거는 밑변이 2고 높이가 여기 4죠. 그죠? 그죠? 얘 t는 밑변 그대로 2고 요 높이는, 자, 요거 차이는 2분의 1입니다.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S 더하기 T에 다시 두 배겠죠? 그쵸? 여기 있었으니까, 그죠? S 더하기 T의 두 배고, 자, <clears throat> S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자, 여기서 여기까지 4 더하기 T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여기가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4 더하기 2분의 1 하면 2분의 9가 되고, 그걸 다시 두 배 하니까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 자, 21번은 절대값 있는 거 쫄 필요 없습니다. 자, 반드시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것. 자, 주어진 함수는 절대값이 있는 건 절대값이 0 되게 하는 x값이 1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1 이상일 때 1 미만일 때 쪼개면 되겠죠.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입니다. 절대값 기호가 포함되는 함수는, 자, x가 1 이상이면 얘가 그냥 x-1로 나와서, 자, 이렇게 되겠고, x가 1보다 작으면 여기 마이너스 <clears throat> 달고 나와서 빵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마이너스 1입니다. 얘가 통째로 빵이 돼요. 그래서 요 뒤에 마이너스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그릴 것. 자, <clears throat> x equal 1을 경계로 꼭 x축, y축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가 다름 아닌 1, 마이너스 1입니다. 그죠? 그래서 위에 거는 이런 식으로 되고요. 자, <clears throat> 요 왼쪽 거는 이렇게 되겠군요. 왼쪽 거는. 지금 이 파랗게 그린 게 요게 지금 y는 fx의 그래프입니다. 맞습니까? 자, 요 기울기가 1이잖아요. 1인 직선이, 자, 이렇게 가다가 쭉 오면 여기에 먼저 이렇게 접합니다. 여기. 그지? 또 쭉 가고 이렇게.
맞습니까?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요 접할 때랑, 맞죠? 하나, 둘, 이렇게 돼. 요거랑 요 시작점 지날 때. 알겠습니까? 그렇게 됩니다. 고 <clears throat> 접할 때랑 요 시작점 지날 때. 이때 각각의 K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요 1번, 2번. 자, 1번 접할 때는, 뭐야. Y equal, 저, 무리함수, 얘와, <clears throat> y는 x 플러스 k가, 자, 접할 때. 그지? 그렇습니다. 자, 연립을 하면요. 연립을 해서, 자, 요 마이너스 1을, 자, 이항을 하면요. x 플러스 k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자, 양변을 제곱을 하고, 그죠? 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니까 판별식이 0입니다. 이때 요 k 플러스 1을 하나로 보면 되겠습니다. K 플러스 1을 하나로 보면 돼요. 자, 전개를 하면 우변은, <clears throat> 자, 좌변부터 자, 이렇게 되고, 자, 우변은, x제곱에 플러스, 자, 얘를 그냥 가로 치면 됩니다. 하나로 보면 되겠습니다. 2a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고, 우변으로 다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자, 판별식을 쓰겠습니다. b 제곱 마이너스 ac. 자, 요거 정리하니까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은 0 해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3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쉽죠? 요게 1, 마이너스 1을 지날 때, 맞죠? 직선 y는 x 플러스 k가 1, 마이너스 1을 지날 때. 됐습니까? 그래서 그때 이 k는 y 빼기 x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상에서 모든 k 값의 곱은 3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3 맞나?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서답 4번. 자, 좀 지우고 할게요. 자, 요거 많은 잘 푼 학생, 잘들 풀었는데 fx, gx 2차 함수가 있는데, 자, fx는 정확하게 주어져 있고 gx는 이렇게 이가 있습니다. X에 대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이거 4차 방정식이에요. 2차, 2차니까. 자, 근데 요 모양이 조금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학생은 자, 이런 식으로 했더라고. 자, f에 gx를 넣어가지고 2gx의 제곱 마이너스 4gx 플러스 1은 우변 fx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지수가 gx인 2차 방정식 x를 상수로 보고 그렇게 하고 인수분해 잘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F의 gx랑 F의 x가 서로 같잖아요. 근데 f가 뭐죠? 2차 함수잖아요. 자, fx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그리고 축의 방정식이 x는 1이죠. 그죠? X는 1입니다. 근데 보세요. F 머식이랑 F 머식이랑 같은데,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같으면 당연히 같겠죠. 맞죠? 그래서 대칭성을 좀 이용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GX랑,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같다는 말은 인풋 자체가 같을 수 있잖아요. 맞죠? 또는 이게 네모 별이라고 하면 이 네모와 별이 같든지 아니면 요런 관계에 있어도 되잖아요. 요게 네모 별이든 아니면 저기 위치가 서로 바뀌든 요렇게 돼도 즉 x equal 1을 어떤 중점으로 하는 평균으로 하는 산술 평균으로 하는 그런 관계에 있어도 요게 지금 함수값이 같잖아요. F 네모하고 F 별이 같잖아요. 맞죠? 즉 네모와 별의 산술 평균이 1이니까 얘가 2란 말이야. 그지? 합이 2란 말이야. 가운데 거의 2배. 그지? 그래서 또는 네모하고 별, 네모가 gx고 별이 x죠. 그죠? 요 둘의 합이 2가 돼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요 4차 방정식이 요 두 개의 2차 방정식으로 분화가 됐습니다. 또는 분해가 됐습니다. 그죠? 분해가 됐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gx equal x. 자, 요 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자, gx equal x. 자, 그럼 x를 이항하면 자, 요게 gx equal x라는 방정식이고 또는 자, gx 더하기 x는 2. 그죠? 그러면 gx 더하기 x는 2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요 2차 방정식 두 개인데 모두 싸그리 다 모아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되는데, 그럼 쌤 이거 뭐 중근 중근일 수도 있고 뭐 얘가 3이라는 중근에 5라는 중근 또는 뭐 얘가 2, 3 예를 들면 2, 3이면 얘도 뭐 2, 3이라든지 또는 뭐 허근이라든지 뭐 이렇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요. 자, 이거 판별식 한번 조사해 볼게요. 자, 이거 D1이라 하겠습니다. 이게 A가 여도 있고 여도 있어서 서로 이게 무관한 게 아니거든요. 독립적인 게 아니거든요. 관계가 있거든요. 자, 1-A 이렇게 되고 4분의 D2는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하면 6-A고 요거는 언제나 A 값에 관계없이 이게 플러스 5를 한 게 얘가 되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요 두 번째 요거의 판별식이 첫 번째 판별식 값보다 언제나 5가 더 큰 거예요. 맞습니까? 언제나 5가 더 크기 때문에 맞습니까? 유일한 경우의 수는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야? 이게 지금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합쳐서 두 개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까? 둘 다 양수일 수 있죠. 둘 다 양수면 얘도 서로 다른 두 개고 얘도 서로 다른 두 개인데 이게 지금 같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완전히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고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될 수 있는데 이게 서로 같은 방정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맞죠? 같지가 않잖아요. 이거는 같을 수가 없잖아요. 얘는 2고 얘는 4인데요. 맞죠? 그래서 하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하나는 허근. 근데 이게 항상 5가 더 크니까 얘가 그죠? 양수, 얘가 음수. 또는 뭐 곱해서 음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얘는 a-1, a-6 이렇게 되니까 a는 1에서 6 사이. 자, 이렇게 되고 하나만 더 보여주면 이 그래프로 풀 수도 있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요거를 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x제곱 플러스 2x는 마이너스 a 또는 자, 얘도 요거만 이항을 해서 a만 이항을 해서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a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자, 임마하고 임마는 서로 평행이동한 관계거든요. 평행이동한 관계니까 요거 보면 얘를 먼저 정확하게 그리면 얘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x는 자, 마이너스 1이죠. 그죠? 그럼 여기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2, 그죠? 플러스 4에서 그래서 마이너스 6인 것 같아요. 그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입니다. 그죠? 그리고 요 둘의 교점을 조사해보면 이거 같다라고 하면 이게 지금 평행이동 관계니까 1차 방정식이거든요. x제곱 없어지고 x는 1입니다. 그죠? X는 1에서 만나요. <clears throat> 자, 요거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요거. 그래서 지금 꼭지점이 대충 요 정도 있고 서로 이게 지금 평행이동 관계란 말이에요. 폭이 같아요. 자, 조금 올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 좀 마음에 안 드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인마가 FG 하면 안 되죠. 자, 얘가 UX, 얘가 뭐 SX, 이렇게 하면, 자, 얘가 파란 게 UX고, 요거를 SX라고 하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요거 서로 만나는 점이 인마들이 X는 요 1이었어요. 그죠? 1. 자, 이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 y equal 마이너스 a, 함수값이 마이너스 a가 되는 게 딱 두 개가 돼야 되는데, 그럼 수평선을 그어 나가면 되죠. 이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네 개. 또는이니까, 얘가 또는이니까 다 세야 돼요. 이렇게 하면 네 개죠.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도 계속 네 개입니다. 자, 요 점을 보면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하나, 둘, 세 개고, 요거 접할 때 하나, 둘, 세 개군요. 맞죠? 그렇죠? 그리고 또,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4, 4개. 그 다음에 쭉 사다가 3. 그 다음에 살짝 내려오면 다시 4. 접할 때, 꼭지점 지날 때, 파란 거에 꼭지점 지날 때, 다시 3. 맞죠? 조금 더 내려오면 2. 또 요게 접할 때 1. 빵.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3이면 좀 더 어렵다고. 요게 개수가 3이면, 그래서 요렇게 하면 다 좀 대처가 되겠죠. 그래서 2가 되는 것은 요거보다는 아래, 맞지? 요거 지금 3이니까 요거보다는 아래, 요거보다는 접할 때보다는 위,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맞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게 y 좌표가 연마가 마이너스 6이고요. 요거 y 좌표는 마이너스 1이에요. 뭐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a는 1에서 6. 자, 수고했습니다.